난 이겨봤어.
이겼다고?
근데 컨디션이 안 좋았어.
저기 연기가 좀 이쪽으로 인원이 너무 이쪽에 모여 있으니까 이쪽으로 좀 넘어와.
일로 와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넘어와.
보일라나?
오케이, 좋아.
Ready go!
오! 오, 손목 큰일 날 뻔했다.
괜찮아?
예, 예.
Ready go!
오. 정환이. 정환이 어깨 링크가 잘 들어. 어깨 링크가. 야, 좋다.
엘보 조심해 하늘아. 정환이 눈 좀 크게 떠봐.
아, 허락 아파. 씨.
아, 약물이 좀.
맞다, 맞다, 맞다.
잠깐만. 아, 머리가 어지러워.
오케이.
사이드 터질 뻔했다 나 진짜.
형도 약간 아슬아슬했어.
나 아슬아슬했어.
나 긴장을 많이 하고 있어서 그래. Ready go! Ready go!
아.
Ready go! 승. 승.
어떻게든 뜯으려고. 난 어떻게든 안 넘어가려고.
아, 쉽게 안 넘어가. 아니, 보통 그 정도 치면 넘어가야 되는데. 아니. 근데 은근히 프레스에 좀 약하네. 원래 안 약했는데.
처음에
많이 털렸어 정환이 형이.
첫판에.
여기가 다 지금 터질 것 같아.
아, 프레스도 인사이드로 먹는 거.
저는 웨이트가 중요해.
이거 걸려야 되는데.
안 돼.
아, 근데 첫판에 세 번 치면 이긴 한데 진짜 뭔가 위험할 것 같은
한번 해봐요.
네, 맞아요. 원래도 체중이 올라가고 이제 너무 많이 애들 다쳐야 되니까.
내가
그리고 많이 해야 되고 해야 되고 해야 되니까 체중이 이제 80 중반.
오, 한신 좋아.
무거워요. 그래서 이제 부상도 있고 해서 좀 뛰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70.
그때 전복대 앞에서.
오케이, 준비. Ready go.
어?
자, ready go.
아니에요? 파워로 풀어버리네.
밀면서 들어와야 상대 엄지가 약간 공격받는 된다니까.
자, 준비. Ready go.
Ready go. 그렇지, 이게 나.
정환이 못 치는데요?
다시.
리스트 미쳤어요.
너 쭉 가야 돼.
봐봐.
그래서
준비.
이렇게 돼서
좀 편하게 잡아봐.
자, ready go.
밀리면서 말리는 거야.
느낌보다
여기서 말면은 아예 걸리지도 않아.
이거는
한 번 더.
이 포지션이 나와야 그나마 옆으로 가면서 걸릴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생기는 거야.
여기에 힘들어가니까 이거는 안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그냥 잡아서
왜냐면 top roll러가 여기서 말려.
준비.
이렇게 된다는
Top roller가 침착하면 모르는데
Ready go.
잡아가지고
얘를 빼고 당기면서 넘기면.
그 손 구조가 여기까지.
이게 버텨봐야 좀만 버텨줘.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번 해볼게요.
좀 더 와.
자, Ready go!
오케이. 봐봐. 봐봐, 여기 붙는 느낌이 나죠.
엘보 뛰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테이블 밑으로 내려가면서 그렇게 연습하세요.
이 느낌이야. 우리가 안 걸리면 공격을 바로 해버리면 근데 동생 같으면 이게 그거 안 걸려 있으니까 그냥 한 방에 돼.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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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이게 잡혀 있으면 방어가 돼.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깨 안 걸리죠, 지금?
맞고 나서 할 수 있어.
어깨 안 걸리죠? 좀 낫죠?
지금 어디 가서 앉지잖아.
준비.
약간 되게 뭔가 느낌이.
자, 시작.
쉽지 않을 거야 아마.
오케이.
당연한데 귀엽지?